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갈 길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인사 나누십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사랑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사실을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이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하나님, 나의 주인으로 고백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 하나님의 자녀됨은 엄청난 특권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나요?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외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시고 사람으로 보내시고 우리 대신 형벌을 받게 하셨죠.
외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되게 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씻어 구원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 복을 부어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고 하는 건 놀라운 복인데, 문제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이 땅에서의 삶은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생사화복의 모습들은 별로 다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됐다는 게 이게 얼마나 복인지를 잘 모르고 살아가요. 엄청난 복인데 이 엄청난 복을 모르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모든 사람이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아는 때가 와요. 그때가 언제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모든 사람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죠. 그때가 되면 우리가 알게 될 것이다. 모든 사람이 알게 될 것인데, 안 믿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때가 되어서야 울며 통곡하며 후회하겠지만 아무 소용이 없죠. 그러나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는 그때가 되어서야 아는 게 아니고 이미 말씀을 통해 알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이 놀라운 복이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힘쓰고 깨끗한 삶을 힘쓰게 되어 있는 것이죠. 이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요한은 때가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삶을 힘쓰는 것은 현재는 다 감추어져 있는 것 같지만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고 하는 삶은 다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 속하였기에 하나님 닮은 삶을 살고, 어, 그렇지 않은 사람은 마귀에게 속하였기에 마귀를 닮은 삶을 살게 되어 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씨를 그 안에 가진 사람들, 그 속에 하나님의 씨를 가진 사람들은 어, 죄 짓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 육 절과 구 절 말씀에 하나님의 자녀는 범죄하지 아니한다, 죄를 짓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해요. 이 말이 가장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말씀 중에 하나예요.
이 말씀은 죄를 전혀 짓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죄의 노예가 아니므로 고의적이고 습관적인 죄를 짓지 아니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옥스퍼드 주석은 이렇게 말해요. 본문은 그리스도 안에 거한다면 고의적이고 습관적인 죄를 짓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우리는 이 요한 일, 이, 삼 서의 말씀을 들을 때 영지주의를 염두에 두어야 돼요. 그들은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죄 짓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고 주장하는 이단들이었어요. 올바르지 않은 주장이죠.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 전에, 거듭나기 전에 사람은 다 죄의 노예입니다. 사실 그때는 죄를 죄로 알지도 못하거니와 죄를 죄로 안다고 할지라도 죄를 거부하지 않습니다. 죄가 오면 그대로 죄 짓는 삶을 사는 거죠. 죄 가운데 죄와 함께 죄와 더불어 사는 삶이 예수님 믿기 전에 사람들의 삶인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구주 되심을 알고 구주로 믿으면 달라집니다. 죄가 무엇인지 죄에 대해서 알게 되고 죄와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아니요라고 할 수 있고, 죄의 미혹이 올 때마다 우리 안에서는 치열한 전투가 벌어집니다. 우리가 새 사람으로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은, 죄를 이기고 싶은 마음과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성이 가져오는 그 죄대로 과거처럼 예수 믿기 전처럼 죄에 이끌려 사는 삶, 살고 그대로 가고 싶어 하는 이 싸움이 우리 안에서 엄청나게 일어나는 것이죠. 이 싸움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우리가 죄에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습관적이고 고의적인 죄에는 빠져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듭난 자녀들은 죄를 미워하고 죄와 싸우는 삶을 산다. 그리고 혹 우리가 죄에 넘어진 것을 깨달았으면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죠. 애통하며 가슴을 치며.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인데 생각, 상상할 수 없는 죄를 범하잖아요. 근데 그 죄를 깨닫게 되었을 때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애통하고 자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죠. 그리고 다시 그 죄에 빠지지 않도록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요. 우리들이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죄가, 내가 죄가 발견되었을 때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철저히 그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다시 그 죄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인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왕이시다는 사실을 확인하며 내게 밀려오는 죄와 계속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안타깝게도 연약해서 우리 안에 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다른 부분은 다 이겨가는데 어떤 그 어떤 일에만 부딪히면 넘어지는 그런 게 우리 안에는 다 있습니다. 그게 모습은 다 다른데 각 사람마다 다 다른데 그 약한 부분들이 있어요. 참 잘 이겨내다가 그, 그 일만 만나면 그냥 속절없이 무너지는. 그래서 이걸 우리는 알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힘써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은 죄를 짓지 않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죄는 고의적이고 습관적인 죄를 말하는 거죠. 나를 그냥 죄에 방임하지 않습니다. 죄가 밀려올 때 아무리 약한 부분이라도 그냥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철저히 싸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금방 그 죄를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된 건 엄청난 복이고 엄청난 특권입니다. 사단은 이걸 늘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우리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엄청난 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게 만든단 말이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어떤 이유로든 그 잊어버리면 자녀다운 삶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에 넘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언제나 기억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가 죄의 여러 가지 모습이 우리를 미혹해 올 텐데, 쉼 없이 우리를 유혹해 올 텐데, 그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죄에게 져서 죄에 고의적으로 나를 방임하고 죄짓고 살아가는 옛사람이 절대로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처럼 거룩하고 아름다운 그런 하나님의 자녀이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거룩하고 정결하고 죄를 이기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삶을 살 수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씨가 내 안에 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사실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없는 삶에 나를 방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삶을 힘씁니다. 요한 일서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형제와 이웃을 용서하기를 힘쓰고 사랑하기를 힘쓴다는 것입니다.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는 것이죠. 이건 거꾸로 봐야 돼요. 이 말씀을 거꾸로 봐야 된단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씨가 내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기를 힘씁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기를 힘씁니다. 오늘 또 이 삶의 복을 저와 여러분 모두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하나님의 씨가 사랑으로 내 안에 계시기에 고의적이고 습관적인 죄에 나를 방임하지 않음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습관적이고 고의적인 죄에 빠지지 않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으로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힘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의 복, 사랑이 가득한 거룩한 삶의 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